쟤네 위도우 야타 맥크리. 저기 시그마 혼자 있어. 맥크리 시그마는? 저 끝에 위도우 봐줄 수 있나? 위도우 반피인데. 저 앞에 시그마 가는. 시그마. 어? 야타 개피. 초월 뺐고. 우리 초월은? 야 이거 안 돼? 야 이거 우리 궁을 못 모았네. 초월을. 예, 개피. 아 이거 밀어버렸냐? 되는 게 하나 없다 우리 지금. 야, 저, 야 이거 빨리 와봐 얘들아. 여기 안에 다 개피. 얘들아 여기 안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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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가 잡을게. 그렇지 그렇지. 다음 턴 나노 겐지 가면 되겠다 야 얘들아. 갈래 갈래 갈래?
윈스턴님 나 못 따라가.
아니 나노 겐지
다 개피인데. 다 터지?
누가 밀어줄래요?
맥크리 성공 빠지고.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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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니 바뀌. 개피 시그마? 앞에 위도우 보러 갈게. 일단 뺐고. 장착도 뺐다. 브리기트 던졌는데 브리 브리 브리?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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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막혀있어. 맥 맥 맥 봐요. 맥 노성강.
백백백백백백.
맥 노성강. 맥 노성강. 트레 내가 봐줄게. 트레 내가 봐줄게.
트레 노역행? 트레 노역행? 시그마 보는 중.
오케이, 다음 턴 내가 공 모아올게.
케어 안 돼. 앞에 있는. 지하에 트레.
오케이, 공 모아올게.
펄스 있다. 맥크리 조심. 얘네 봉고 돌아요, 봉고. 봉고 썼다. 봉고부터 볼게.
이거.
봉고 컷, 봉고 컷. 밑에 오리사 떨어진 거. 이거 시프트 없는 거. 네?
천천히.
오리사 컷. 나,
천천히, 천천히.
시그마 개피. 시그마 케어 되나?
화물 밀면서 천천히. 돼.
얘네 2층 올라간다, 시그마. 2층 다시 올라가요? 시그마 다시 올라가 있어.
정면에 위도우 조심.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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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얘네 공 썼다. 오리사 깼어. 맥크리 성장 먹었어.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화물 밀어봐. 위도 내가.
나이스.
네? 에이, 너무 아픈데? 트레가 나보고. 볼 개피?
아, 형, 오른쪽에.
이거 같이 와야 돼. 트레 역행 빠졌다. 시그마 봐봐. 시그마 개피.
나 애쉬 잘라놨어. 우리 맥크리 살려. 나노 찬다, 나노 미스. 이거, 아니, 나노를. 오케이.
나 이거 시그마 있는 쪽으로 해서 걷어내줄게.
아나니, 지금 나노 줘볼래? 줘봐.
나 시그마랑 브리 쪽. 화물 막을게요. 나 화물. 나 화물 막고 있어. 컴퓨터. 시그마랑 브리 여기 있어.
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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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윈스 있는데.
여기 브리랑 다 와줘.
나 죽어야 돼. 나 죽어야 되는데? 죽을 수 있나? 채워야겠다. 타이밍
이거 아나한테 받을게요.
저 맥 정면. 얘네 지하로 온다. 지하로 온다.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오, 짱 많은데?
거기도 나온다. 빠질게요. 나 펄스. 트래커, 트래커. 힐러들 나 못 봐줘. 브리 봐봐. 윈스님 브리 봐봐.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볼 봐봐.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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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그리고 시그마.
시그마?
나 터지겠다.
나노 겐지 가자.
케어 좀.
하나, 둘, 셋.
못 박아준다, 겐지님. 들어가.
커커커.
다행이다.
앞에서 트레 막고. 거점에 트레 좀 봐줘. 보면은
아나니 나눠줘봐, 나눠줘봐.
트레 돈다. 야타님, 아나님 트레 그쪽 돌았어. 트레 왼쪽, 트레 왼쪽. 우리 야타 쪽. 아.
초월 뺐다. 나 힐 한 번만 줄 수 있나, 빠지면은? 힐 한 번, 힐 한 번. 아니야, 이걸 밀면 어떡해.
트레 케어해줄게. 머리 박아줄게. 머리 박아줄게.
다 잡아.
거점 봐야 돼, 거점.
아니, 나 용검 썼는데 민수가 다 밀어버렸네.
리브리브리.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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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부터, 디바, 디바. 송하나부터, 송하나. 송하나 잡아.
아니, 뭔데?
나 맥크리 보러 갈게.
나이스.
고생이요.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동시 처치.
좋았다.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